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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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포이즈입니다. 오늘은 제가 현재 하고 있는 모독티아에 대한 간단한 가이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원래는 이번 주말 지나고 나서 전체적인 가이드를 좀 정리해서 올리려고 했었는데, 그 전에 제가 올려놨었던 이 인기 빌드의 내용들을 쭉 따라오시면 될 거라고 생각했지만 좀 설명이 되어져 있는 영상을 좀 원하셔서 일단 중간 단계에서의 이 여-, 가이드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액트 미는 단계에서는 일 렙부터 삼십 렙, 사십 렙, 오십팔 렙, 육십칠 렙, 처음에는 사, 사악한 유령 출몰로 사용하다가 정신지배로 넘어가는 내용까지 전체적인 내용들 쭉 정리를 해놨으니까 해당 내용 순서대로 따라오면은 어렵지 않게 따라올 수 있으실 겁니다. 혹시나 사용할 줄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면은 일단 요 오른쪽 클릭하시고 여기 인기 빌드로 들어가신 이후에 인기 빌드 들어가시고 여기서 포이즈라고 검색하시면 제가 올려놓은 내용들을 모두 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본인 레벨이 한 사십 렙쯤이라면 사십 렙을 클릭하고 오른쪽 아래쪽에 있는 일괄 적용을 클릭해 주시면은 제가 올려놨었던 여러가지 스킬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여기 있는 재능 같은 노드들을 그대로 복사해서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편하게 따라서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제가 해놓은 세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팔, 아, 구십오 레벨에 현재 딜은 약 칠억 정도 나오는 상태고요. 디피에스 먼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면 현재 해놓은 세팅으로는 약 육억에서 칠억 정도의 딜이 현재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 딜이고 제가 해봤을 때 스타터로서는 부족함이 전혀 없는 것 같고요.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몇 가지 설명해 드리고 전체적인 세팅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 하나가 스타터로서 이번에 모독티아 <clears throat> 너프 됐는데 괜찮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하루 동안 약 열다섯 시간 넘게, 어, 플레이를 해본 결과, 어, 스타터로서는 전혀 부족함 없는 성능들을 보여줬습니다. 지금 레벨 구십오 레벨에 하루에 이 정도 딜량이 나오는 거로 봐서는 지난 시즌에 모독티아를 해보셨던 분들은 충분히 만족하면서 할 수 있을 거로 생각이 들고요. 지금 아직까지도 무기는 이 티어 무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높은 정도의 무기를 사용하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도 나오는 성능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 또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 하나가 이런, 어, 중요한 레전드 정령이 없는 상태에서도 딜이 나오느냐 이런 것들 많이 물어보시는데, 제가 알-, 제가 해봤을 때 이런 레전드 정령이 있으면 당연히 더 성능이 나오는 것들은 많습니다. 특히 스윙본이라든지 지난 시즌에, 어, 주로 많이 가-, 그 뽑으셨던 초상화 같은 경우가 있으면 좋은데, 이런 것들이 없더라도 충분한 딜은 나옵니다. 스윙본이 같은 경우에 후반으로 갈수록 사실 빛을 보는 정령이다 보니까 지금 단계에서는 이런 거 없이 그냥 지속 피해 관련 정령 적당한 거 아무거나 껴주시고, 이 초상화 같은 경우에도, 어, 부식 관련 여러가지 정령들 중에서 부식이 어딨죠? 아, 부식 관련 정령 아무거나 껴주고 이 상태에서 딜량을 한번 체크를 해보아도 아까 보셨던 딜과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이게 후반으로 갈수록 이제 차이가 날 수 있겠지만 스타터 단계에서는 그렇게까지 큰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부분 지금 보시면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정령 유무와는 상관없이 이 모독티아의 메커니즘이 마음에 든다면 그냥 따라 하셔도 된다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장, 네, 세팅한 내용들 가볍게만 한번 설명해 드리면, 일단 장비는 제가 봤을 때 어, 초반에는 크게 세팅하실 필요가 없고요. 액트 단계에서 좋은 장비들을 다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액트 단계에서 얻었었던 파문의 지팡이만 가지고 진행하셔도 액, 이게 단계로 따졌을 때는 한 오 단계까지는 무리 없이 진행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적당한 무기를 제작해서 넘어가시면 됩니다. 무기를 제작해서 넘어가실 때 가장 중요한 건 수확 옵션이랑 지혜 옵션이 있으면 가장 좋고요. 아니면 수확 옵션이랑 심화 옵션만 붙여서 사용하셔도 충분한 성능이 나옵니다. 이 마력 지팡이에다가 이 티어가 아니더라도 한 삼에서 사 티어 정도라도 이렇게 붙여서 양손 무기 세팅하시면 충분한 성능을 보실 수가 있고요. 핵심적으로 이제 잘 그 가격이 비싼데 주의하셔야 되는 장비 중 하나는 선셋 로브가 현재 가격이 좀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약 백 결정 정도로 가격이 많이 올랐는데 선셋 로브는 사실 대체하기가 좀 힘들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나중에 자본을 모아서 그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전까지는 액트 단계에서 얻으셨던 타락의 흉갑을 사용하셔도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생존적으로 좀 차이가 날 수가 있겠지만 딜적으로는 전혀 차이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심적으로 세팅하는 것 중 하나는 이제 군왕의 은총이라는 장화가 있는데 이것도 이상하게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이 가격이 많이 오른 이유가 제가 원래 이 모독티아 스타터를 계획했었을 때는 모독티아가 이제 빈집이라고 생각을 해서 많이 선택 안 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어, 선택하고 진행을 했는데 지금 점유율 일 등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이 좀 모여, 몰리, 몰린 상태라서 가격이 좀 올라가고 있는 부분들이 있지만 이런 것들은 가격이 시간이 좀 지나면서 어느 정도 조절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대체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 어느 정도 있으니까 천천히 따라오시고, 혹시나 저런 그 비싼 장비들을 구매하기 어려우시다면은 제가 하고 있는 라이브에 오셔가지고 대체할 수 있는 아이템들 물어보시면은 그런 것들 최대한 그 시세에 맞춰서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의 장비들은 비싼 거 없습니다. 지금 보시는 투구라든지 이런 허리띠, 그리고 장갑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제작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제작할 때 특별한 거 없고 이 위에 메인 자리에 지혜에 붙어주시면 이제 그 딜적으로 도움을 많이 얻으실 수가 있고, 이쪽 서브 옵션 자리에서는 심화 효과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지혜, 심화 효과 요거만 신경 써주시면서 세팅을 해주시면은, 아, 여기에는 어, 지혜가 안 붙다 보니까 아래쪽에 심화 효과만 붙였고요. 요런 식으로 제작은 편하게 하시면 되고, 목걸이 같은 경우에도 원래 가짜 신의 허물에 어, 지혜 옵션 한, 하나짜리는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서 그냥 사용하시면 되는데, 이거 두 개짜리가 지금 가격이 좀 이상하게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두 개 붙었을 경우에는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라간 상태인데 굉장히 잘 나온 아이템이기 때문에 이것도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가격이 떨어질 겁니다.
그래서 한 줄짜리 저처럼 그냥 사용하고 있다가 나중에 두 줄짜리로 바꾸셔도 상관없고요. 아니면 여기도 그냥 제작 목걸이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반지는 액트 단계에서 얻으셨던 불경한 기도 양쪽에 그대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저는 운 좋게 이제 혼란의 종말 이 옵션을 얻어서 사용하고 있지만 실제로 이 불경한 기도랑 가격 차이가 크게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어차피 더 좋은 반지로 교체할 예정이기 때문에 여기에 돈 많이 안 들이시는 게 좋고요. 나중에 교체할 예정으로는 가장 좋은 건 아무래도 이제 gathering을 해주는 게 좋은데, gathering은 현재 가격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바로 넘어가긴 좀 힘들 거고요. 아마 중간 단계로서는 이 만물의 마음을 거쳐서 넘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또 수치가 좋은 반지 같은 경우에는 한 칠십 결정 정도에 현재 구매가 가능하니까 자본을 모아서 만물의 마음 쓰다가 나중에 gathering으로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그냥 제작 반지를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장비 쪽은 대체적으로 이렇게 하시면 되고, 중간에 좀 어렵다면 그것도 라이브에 오셔서 물어보시면 그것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세팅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올려놓은 세팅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고요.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처음엔 정신지배, 그리고 생존용 프로스트 쉴드에다가 이 보호막 충전 끊어지지 않음이랑 이 아머 관련 내용 넣어줬고요. 근데 이동기로는 신법 한신 쓰고 있고, 저주는 사악한 침식, 그리고 어, 자극 스킬로는 엠피 급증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원래 세-, 세팅대로 하시면 되고, 이번 시즌에 바뀐 것 중 하나가 오라 삼 종을 간단하게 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라 삼 종 깊은 고통에다가 부식 증폭, 그리고 주술 증폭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데, 아마 이거 그대로 따라 하시는데 오라가 안 켜진다는 얘기도 많이 하실 겁니다. 오라가 안 켜지는 이유 중 하나는 이렇게 봉인 제어, 오라 증폭, 범위 증가 요거 세 개를 똑같이 넣어 주셔야 오라가 켜집니다. 이걸 연결해 줄수록 마나 배율이 구십오 퍼센트로 적용되기 때문에 깎여서 켜지는 부분이라서 이렇게 똑같이 하셔야 오라가 켜진다는 부분, 요거만 명심하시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 새로 나온 부식의 주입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부식 데미지 추가 관련 옵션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얻기 위해서 사용을 합니다. 몰락은 우리한테 큰 의-, 아무런 의미가 없고, 아래쪽에 있는 이 실제로 나가는 타격 자체도 데미지가 크지 않습니다. 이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내용은 이 부식 데미지 추가 옵션이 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부식의 주입 같은 경우에는 봉인 제어에다가 봉인 전환만 붙여도 켜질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저 같은 경우에 버프 효과를 증가시키기 위한 넣-, 내용을 넣었고, 그리고 조금이라도 이 점유율을 줄이기 위해서 이 주입강을 넣었는데 이건 필수는 아닙니다. 이렇게 넣어주면 피점유가 되면서 이렇게 부식 주입이 켜질 겁니다. 그래서 요 세팅 자체는 이 인기 빌드에 올려놓은 마지막 내용이랑 동일하니까 요 마지막 내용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요 오억 세팅에 모든 내용들이 다 나와져 있으니까 영상 보고 간단하게만 이해만 하시고 따라 하시는 건 요거 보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스킬은 여기까지 설명해 드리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재능 부분 설명해 드리면, 재능은 기만의 여신, 초능력자, elemental, undead, 요거는 아마 변함없이 그대로 사용할 것 같고요. 지금 보면은 어, 당황스럽게도 이게 꺼져 있네요. 아, 이거를 끄고도 딜이 나왔군요. 어, 요걸 키면은 아마 십억, 십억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중간에 수정하다 보니까 이게 빠졌나 본데, 어, 지금 발견했습니다. 좀 당황스럽네요. 자, 기만의 여신 첫 번째는 요 심화 사용하시면 됩니다. 처음에 액트 미는 단계에서는 아마 혼입을 사용하셨을 건데, 액트에서 사, 사악한 유령 출몰을 정신지배로 바꾼 이후에는 지금 보시는 이 심화로 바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여기 금기의 힘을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고, 혹시나 석판에서 금기의 힘을 챙겼다면 괴력의 신 가져가시면 됩니다. 이 두 개는 큰 차이 없으니까 처음에는 금기의 힘을 쓰시다가 석판에서 좀 저렴한 금기의 힘이 있다면 사용하고 괴력의 신으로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초능력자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정화절단 꼭 챙겨주셔야 되고, elemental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몰두 꼭 챙겨주셔야 됩니다. 요거는 거의 필수에 가깝기 때문에 선택의 여지 없이, 고민의 여지 없이 그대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언데드가 이번 시즌에 가장 핫한 보드 중 하나입니다. 여기서 개척자의 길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아래쪽에 있는 여기 봉인 전환을 그대로 찍어주시면은 아까 설명드렸던 그 오라 삼 종을 간단하게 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찍히지 않으면 오라 세 개가 안 켜지니까 그 부분도 알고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쪽에 모든 스킬 레벨 플러스 일까지 찍어주시면 오라 키기 더 수월할 겁니다. 그리고 석판 같은 경우에는 아직 저는 석판은 세팅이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그냥 식격의 석판만 계보만 하나 구매해 놓은 상태인데, 여기서 금기의 힘이 지금 좀, 좀 저렴해서 하나 구매를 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오십에서 백 결정 사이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해주신다면 아까 설명해 드렸던 여기에서 금기의 힘이 아니라 괴력의 신을 선택해 주셔야 된다. 똑같은 거 두 개 선택하면 적용이 안 됩니다. 그 부분만, 어, 명심하시고 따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어, 히어로 특성 한번 보여드리면, 히어로 특성은 평상시에는 이렇게 오른쪽 왼쪽 이렇게 그대로 찍고 사용하시다가 이제 칠만 개 정도의 좀 어려운 보스전을 할 때만 요 왼쪽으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왼쪽으로 바꿔주시면 숙명의 제물이라는 이런, 어, 제어류 상태 이상을 걸 수가 있기 때문에 생존과 딜을 조금 더 높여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대신 이거를 사용하면 매핑이 굉장히 답답해지기 때문에 평소에는 요거를 사용해서 매핑을 진행하시다가 칠만 개 정도의 보스전에서만 요거 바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첫 번째 추억 같은 경우에는 지혜, 요건 필수로 가져가셔야 되고, 여기서 밑에 붙으면 좋은 거는 뭐 여러 가지 지속 피해라든지 막기 확률 이런 거 붙어주면 좋습니다. 제일 좋은 건 아무래도 수확 쿨 타임 같은 게 붙어주면 좋겠죠. 아직 저도 세팅이 덜 된 상태입니다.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여기 에너지 보호막이나 아머 수치 같은 거 해주시고 아래쪽에 수확 쿨 타임 이제 챙기는 작업을 해주셔야 되고요. 저 수확 쿨 타임을 세 군데에서 모두 다 동일하게 챙겨줘서 수확 쿨 타임을 최종 목표로는 사백일 퍼센트까지 맞춰줘야 됩니다. 근데 지금 단계에서는 그렇게 하기 힘드니까 그래서 수확 쿨 타임을 챙기면 좋다. 여기까지만 알고 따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잠시 한번 보여드리면 현재 수확 쿨타임은 저는 백십칠 퍼센트 정도 챙겨져 있는 상태입니다. 아직까지 챙기, 챙기고 있는 단계고, 나중에 무기에서 절대자 옵션에서 또 챙겨주고 기타 다른 곳에서 챙겨줘서 사백일 퍼센트까지 맞추는 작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 혹시나 그윽한 정령이 있다면 이 수확 쿨타임을 맞추기가 좀 더 편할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보여드릴 내용은 계약 한번 보여드리면, 계약은 현재는 저는 이터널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스윙보니 그리고 여기 있는 초상화를 현재 주로 사용하고 있는 상태고요. 지금 여기서 당연히 딜적으로는 이제 스윙보니하고 초상화가 큰 역할을 하고 있고, 이 이터널을 사용하는 이유 중 하나는 그냥 이동속도 때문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에서 이동속도 삼십육 퍼센트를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옵션 하나 때문에 쓰고 있는 거라 전혀 필수가 아니니까 그냥 본인이 가지고 있는 적당한 정령 여기서 넣으시면 되고요. 딜적으로는 그윽한 넣으시면 가장 딜이 많이 오를 거고, 뭐 생존이나 다른 것들을 챙기고 싶으시다면 여기 본인이 가지고 있는 뭐 레전드 정령이든 다른 정령이든 아무거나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어, 정령까지 보여드린 이후에는 다른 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인 내용 정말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드렸고, 아무래도 지금 제가 라이브를 열 몇 시간 진행을 하고 조금 이따 이제 한두 시간 후에 다시 또 라이브를 진행할 예정이다 보니까 이번에는 이렇게 좀 간단하게 가이드 영상을 만드는 거 좀 양해를 해주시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궁금하신 것들은 제 라이브에 오셔서 전체적인 내용 물어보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이 모독티아를 이번에 처음 하셔서 메커니즘을 아예 모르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설명을 한번 좀 자세히 읽어보시는 걸 권장해 드립니다. 요걸 또 설명해 드리면 이것만으로도 십 분 이상 걸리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다시 설명해 드리진 않을 거고요. 대신 이걸 설명해 드렸던 영상이 이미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제 유튜브 채널로 들어오신 이후에 여기 검색에서 토치라이트라고 검색하시면 제가 이전 시즌에 올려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일 렙부터 천억까지 지난 시즌에 올려놨던 영상이 있고요. 이 영상에서 했었던 설명이 이번 시즌에도 동일하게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앞에서 액트 단계에서 어떻게 하면 좋다라는 설명도 있는데 이것도 동일하게 이번 시즌에 그대로 적용시킬 수가 있고요. 모독 메커니즘 어떻게 되는지도 여기 다 설명을 해놨고, 여기서 수확 메커니즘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정신지배를 사용할 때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도 이 영상에 다 설명이 되어져 있습니다. 다만 뒤에 재능 부분하고 스킬 부분은 좀 다르니까 요거는 이번 시즌 내용을 확인하시고 앞에 있는 메커니즘 부분만 이 영상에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은 지금 보시는 요 모독티아 일 렙부터 천억까지 세팅이라는 요 영상입니다. 그래서 요 영상으로 메커니즘 전체 확인하시고 전체 빌드 세팅은 이번 시즌의 인기 빌드에 나와져 있는 여기서 포이즈라고 검색해서 하나씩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해서 간단한 가이드 설명해 드렸고요. 저는 라이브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